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프로모션 견적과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며 요즘은 어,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취소차 재고는 어, 리스트로 저희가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재고가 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모션이 아무리 좋아도 이 적용할 수 있는 재고가 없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는 딜러사별로 프로모션과 재고를 종합하여서 어, 최적의 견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별로 견적 비교해 보겠습니다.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 리스와 렌트는 각각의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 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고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습니다. 어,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더 유리한 조건으로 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수입차는 프로모션이 어, 딜러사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보시는 견적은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고요. 어, 정확한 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때그때 비교를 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